안녕하세요, 유튜브 여러분. 땅콩이입니다. 용기를 내어 눈화장을 안 했지만 이야기를 하려고 잠깐 켰습니다. 제가 지금 컴퓨터 상태가 정말 안 좋아요. Hello 유튜브 여러분. 컴퓨터 sick. 컴퓨터가 아파. 그래서 컴퓨터 고치러, 그 영어가 안 되냐 지금. 컴퓨터를 고치러 지금 컴퓨터를 맡기러 가요. 그래서 컴퓨터 상태도 안 좋고 요새 좀 바빠서 방송을 못했는데 컴퓨터 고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음 주 화요일이면 될 것 같아요. Repair? 컴퓨터 I will repair. 뭐, 맞아? 그래서 고치고 오면 평일에는 이제 매일 방송도 하고 방송 시간도 바뀐 거 아시죠? 9시에서 10시 사이에 방송합니다. 그러면 컴퓨터 고치고 봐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잘 있으세요. 감사해요. Bye! I'm face, sorry. 눈, 이 아이라인, no. Sorry, sorry. Bye, bye. Bye. Have a nice day. 뿅.